그러네요.
안개가 와 있어요. 가을보다. 이야, 이런 광경을 누가 볼 수 있을까? 근데 일본에는 있어.
일본 있어요.
그 나고야 가는 그 나가노 가는데.
만자온생도 그렇고 나고야도. 맞아요, 있어요. 높으니까.
대단해. 아우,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스위스 고개지 완전히.
스위스 고개. 이태리 넘어왔지.
이야. 높은 고개의 묘미네요. 아, 이태리 국경을 넘어서 스위스 또 지금 고개를 올라오니 이렇게 안개가 쩍하게 끼어 있어. 이런 광경은 어디서 보겠노?